Fast Track.
이 강의는 여러분들이 Fast Track 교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전제로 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거치대에 놓고 교재 내용을 따라가면서 학습해 보세요. 단, 어휘는 스마트폰만 보아도 학습이 됩니다.
65강 용어 1에서 12. 65강 용어 1에서 12.
용어는 하나의 단어에 많은 기술적, 철학적, 관습적인 의미가 담겨 있죠. 그래서 용어를 아는 건 하나의 사물을 깊이 있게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관심은 깊이 있게 아는 것보다 여기서는 문제풀이에 도움이 되는 상식을 쌓으려는 것이죠. 흔히 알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한번 다시 확인하고 넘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어 단어보다는 그 개념 자체에 대한 설명에 초점을 두겠습니다. 첫 번째, 자웅동체. 자웅동체는 암컷과 수컷의 기능이 한 몸에 있는 것을 말하죠. 자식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지렁이, 달팽이, 그리고 마블가재라고 하는 것들이 자웅동체입니다. 우리 사람 같은 경우는 혼자서 수정해서 이세를 낳을 수가 없죠. 당연히 자웅이체, 즉 암수 딴 몸입니다. 2012년 지방직 시험에 일부 암컷 도마뱀이 자웅동체로, 즉 혼자서 번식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네요. 2번 코페르니쿠스의 발견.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 주장하기 전에는 천동설이 진리라고들 알고 있었죠. 천동설과 지동설이 뭔지 잠깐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몇백 년 전에는 누구나 지구는 평평하다고 생각했지요. 그리고 해나 달이나 별은 지구를 중심으로 뜨고 지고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그렇게 느끼죠. 이게 천동설이죠. 그림을 보세요. 지구가 중심이고 해가 돌고 있습니다. 이것이 천동설이 주장하는 것이죠. 2000년 전 그리스의 천문학자 프톨레마이오스가 주장을 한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종교인이면서 의사이기도 했던 코페르니쿠스는 지구는 우주의 중심이 아니고 달의 중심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했죠. 지구는 다른 행성과 마찬가지로 태양을 중심으로 그 주위를 돈다, 공전한다고 자신이 연구한 결과를 주장합니다. 이것이 지동설이죠. 그러나 교회는 우주의 중심은 지구고 지구의 중심은 신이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코페르니쿠스를 이단으로 몰고 코페르니쿠스는 그가 쓴 책이 널리 퍼질 때에는 이미 사망하게 되죠. 그림을 보세요. 태양이 중심이고 지구가 돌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동설이 주장하는 거죠. 지금은 우리 모두가 지동설이 맞다고 알고 있죠. 용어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Ptolemaic system, heliocentric 혹은 Copernican 이라는 말들이 붙으면 이런 내용이라는 거. 3번 다윈. 교회가 지배한 유럽의 중세는 인간은 신이 창조했다고 믿었죠. 다윈이 인간은 신이 창조한 게 아니라 진화의 산물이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원숭이가 인간과 같은 조상을 가진 것처럼 된 거죠. 그러나 사실 이건 진화론에 대한 정확한 이해는 아닙니다. 아무튼 당연히 다윈의 이론은 교회와 정면으로 충돌하고 아직도 일부 종교색이 짙은 학교에서는 다윈의 이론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4번 프로이트 학설. 인간에게 종교가 필요한 궁극적인 이유는 유아기의 무력감이다. 유아기 이후에 그는 부모 없는 세상을 인식할 수 없고 그 스스로를 위해 정의로운 신과 친절한 자연을 만들게 된다. 이건 프로이트 말인데 종교를 이렇게 설명한 거죠. 그가 살던 유럽 세계의 기독교에 정면으로 반박을 하는 것입니다. 지동설과 진화론과 함께 프로이트는 서구 문명이 기독교의 틀에서 벗어나는 받침대가 되었죠. 5번 반구와 측화, 뇌 이야기죠. 인간의 뇌는 좌뇌와 우뇌로 되어 있죠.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좌뇌와 우뇌는 기능이 다릅니다. 이렇게 기능적으로 다른 두 개의 부분으로 전문화되어 발달한 걸 측화라고 합니다. 사람에 따라 우뇌가 더 발달한 사람도 있고 좌뇌가 더 발달한 사람도 있죠. 여러분들은 어느 쪽 뇌가 더 발달한 것 같으신지요? 6번 남북전쟁. 미국에서 남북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남북은 경제발전이 다른 방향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북부는 자유노동력을 바탕으로 공업이 발전했고 남부는 노예노동력을 바탕으로 농업이 발전했죠. 이러한 차이는 노예제도 등 여러가지 사안에 대한 이견을 가져왔고 결국 남과 북은 내전에 돌입했죠. 이를 남북전쟁이라고 합니다. 이때의 대통령이 사진 가운데 있는 링컨이죠. 링컨은 북부 입장에서 남북전쟁을 치르고 또 승리를 했죠. 7번 신진대사. 신진대사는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기초대사와 운동의 추가 활동을 의미합니다. 생명을 유지하려면 먹고 소화하고 호흡하고 잠을 자는 등의 기초적인 대사가 필요한데 여기에 보통 에너지 70%가 사용된다고 하죠. 이렇게 먹고 소화하고 에너지 만들고 활동하는 모든 과정을 신진대사라고 합니다. 8번 음소인식. 우리 소녀를 영어로 girl이라고 하죠. 이 girl을 한번 발음해 보세요. 한국에는 girl에 해당하는 소리 단위, 즉 음소가 없습니다. 한국어에 없는 음소를 한국 사람은 발음도 못하지만 듣지도 못합니다. 한국인, 미국인, 일본인들이 서로 상대 나라 말들을 어색하게 하는 것은 억양을 포함한 음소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영어의 케이크는 k, a, k 의 세 음소로 되어 있는데 글자를 보고 해당하는 음소를 생각해내는 과정을 음소인식이라고 합니다. 9번 면역. 면역력은 감염 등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힘을 말하죠. 이는 몸에 원래 내재된 면역하고 적응에 의해서 만들어진 면역 기능으로 나뉘어지죠. 외부에서 약한 병균을 만들어서 사람 몸이 거기에 적응해서 면역력을 갖게 하는 것, 그게 만들어진 면역이죠. 10번 플라시보 효과. 플라시보는 가짜약을 의미합니다. 아무 효과가 없는 물질을 환자에게 약이라 속이고 이 약을 계속 먹고 병세가 호전되는 것은 환자가 약을 먹었다라는 심리적인 효과에 따른 것으로 이걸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죠.
11번 연쇄적인 생산 및 공급 과정. Supply chain은 서로 연관되는 과정을 가리키는 산업 용어입니다. 예를 들어 나무를 자르기 위해 벌목을 하고 그 나무로 종이를 만들고 그 종이로 책을 출판하는 것은 일종의 연쇄적인 생산 그리고 공급 과정이죠. 또 다른 예로 자동차나 비행기 같이 수백만 개 이상의 부품으로 제품을 만드는 건 복잡한 supply chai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2번 마틴 루터 킹. 마틴 루터 킹은 1963년에 유명한 연설을 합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로 시작해서 흑인의 인권을 호소한 연설이죠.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취임 연설과 더불어서 20세기 미국을 대표하는 연설이죠. 그는 인종차별 철폐 운동을 하다가 33세의 나이로 암살당합니다. 그 후 그는 미국 흑인 인권운동을 대표하는 사람이 되었죠.
65강 용어 강의가 끝났습니다.